골키퍼 괜찮은 애가 있
골대도 못 보고 그럴싸하네. <laughs> 아이들이.
요즘은 약간 파이팅이 잘 잘 모르겠는데 어떤 포인트가 있나 봐요. 들어오면 안 돼. 나가. 선 밟으면 안 된다고 얘기했지.
스로인도 어려운 것 같아. 좋지. 두 발 땅에 다 있어야 되고.
예.
옛날에 애들 많이 틀렸었잖아요.
선이도 저 대회 가서 계속 튕겨가지고.
그래도 여기는 다시 하게 해주니까.
이제,
다행이지. <laughs> 파울 선언하면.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잘 못하더라고.
선수들은 반동으로 막 엄청 멀리 보내고.
예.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살려, 살려! 좋아, 좋아.
줘, 패스 좀 해. 옆으로 줘.
김주,
과감하게.
옆으로 주라고, 시은아. 왜 패스를 안 해?
가, 가, 가!
아, 나 수현이가 가. 이렇게 답답하지?
아, 수현이 공격을 요즘 안 했더니. <laughs>
수현이야!
그러니까 주 5회를 하셔야죠, 주 5회를. 주 5회를 해야지. 3일은 공격하고 이틀은 수비하고 해야지.
아, 다시 한번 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계단 앞에 0188 0188 차량 좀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디펜스.
계단 밑에 0188 차량 좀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규현, 니가 가, 니가 가. 걸! 주영아!
좋아!
주영아! 주영!
아우, 아깝다. 잘했어, 유현주.
달리기 수업이.
그러니까 달리기 수업해야 애들이 안 뛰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차이 난다. 안 뛰더라고.
되게 짧게 스퍼트를 하는 게,
막 뛰어야 되는데, 이 준비가 안 되네.
우리 린가드가 엄청나더라고, 그거 보면.
아, 그래?
뛰는 거 봤는데. 순간 쭉 하더라고.
제로백.
어, 제로백이야, 진짜.
예. 가, 가, 가.
테슬라급이야, 테슬라급, 제로백.
오. 일어나, 김.
어? 왜?
아니, 김 안 일어나니까.
한 게임만 해서 그런가.
진짜,
절실하지 않은 느낌이 있는데.
윤서 한 골만
진짜 오늘
네.
넣자.
애들 6대6이어가지고.
조심하고 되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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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아, 좋아!
그렇지, 승유.
좋다, 좋다.
좋아. 때려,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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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유현주 화이팅!
좋아.
좋다, 좋다.
예.
아, 좋았는데.
유현이 화이팅! 귀여워.
왼발로.
웃겼어.
주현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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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니까.
<laughs> 넣을 뻔. 과감하게.
그렇지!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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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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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뛰어, 끝까지 붙어!
어떤 저희 꼴찌기 가니까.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그렇지! 야!
나갔다고.
아, 운동장 밖으로 나가서, 네, 밖에 나가서 하세요.
밖으로, 밖으로.
지훈이 화이팅!
네, 거기서 하세요.
지가 넘어, 자기 혼자 넘어졌잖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도 안전.
<laughs> 자기 혼자 넘어졌는데.
그래도 확인해줘야지.
혼자.
좋은 각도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왼발잡이가 아닌 이상.
뭐야? 너 프리킥 주는 거야? 이런 건 얘기해 달라주지.
애들한테 얘기 들었어요?
응. 우리 애들도 잘하는데, 요즘?
그렇지, 시온, 니가 가!
좋아, 좋아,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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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뛰어, 뛰어! 뛰어!
가!
뛰어, 뛰어! 아유, 잘하네, 쟤.
지훈이 멋있다!
방금, 57번 잘했어.
잘한다.
서로 잘했어, 서로.
달리기 레슨만 받으면 그냥 시훈이 날아다니겠어, 그냥.
응?
저희 맞고 나간, 저쪽 맞고 나갔는데요.
<laughs>
얘네들 이렇게
와!
와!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승유 할 수 있어!
오,
이거 웃기냐?
한 방에 있네.
정신 차리자!
괜찮아, 정신 차리자.
원래 한 골 먹고 하는 거야. 지현이 화이팅!
누구들? 잘했어. 얘들아, 우리 공이야, 우리 공! 공격 준비해!
수비 물려.
밟는 것까지 괜찮아요. 들어오면 안 돼요.
맞아요.
자, 이제 두 번째 설명 드리는 겁니다. 운동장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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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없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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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준아.
어.
좋아.
천천히 해. 아, 지호야, 우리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아니야, 천천히 지호야. 뛰지 마.
자, 이쪽으로 오세요.
윤서 멈추라, 멈추라.
네, 거기서 하세요. 하세요.
해, 해. 우빈 네가 해. 우빈 네가 해. 네가 해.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아.
하세요.
뭘 어떻게 뭘.
바짝 거기서.
저 옐로 나와야죠. 아, 옐로 나와야죠, 저건!
맞아, 저건 좀 왜 해? 내가 넘는 건 아니지. 살아서 나는 좋겠다. 승유 화이팅!
문 다치게 차세요.
진성하시니 진성아.
하세요.
너무
하세요.
서진아, 따라가야 돼, 그것까지.
나오면 들어가세요. 나오면 하세요.
하는 건 아이고야지.
아우.
자, 17번 조금만 더 떨어지세요.
제가 잘하네. 골르네.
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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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붙었다, 가. 그렇지. 아이, 그렇지. 승유 좋아, 승유 좋아, 승유 좋아. 어, 잘했어.
승유 화이팅!
우빈아, 네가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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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루스 좋아. 마루스 뉴턴 좋아. 야, 잡지 말고 재진아 뛰어!
시훈아, 앞으로.
어. 뭐야.
그냥 넘어졌는데 뭐.
아, 얘 다쳤으니까 일단.
괜히 또 저러다가 또 프리킥 주려고.
어? 저거 PK라고?
저것 봐. 미친다니까. 어디서 넘어지는 거지.
응? 자기들끼리 넘어졌어요!
여기 진짜 큰데.
아, 아, 내내가 아니고!
하지 마.
아, 죄송하면 빼야 될 거 아니에요!
하지 마.
어?
하지 말래. 감독님이 하지 말라는데 왜 그래. 아, 맨날 이래, 맨날.
이렇게 해놔야지.
뭐 쪼그려 수비해?
왜? 일어나지도 못하겠는데.
아, 저 파울 아니냐고요, 저게!
공에 앉아있는 거는
과감하게.
가가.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계속해, 과감하게.
잘한다, 김성준! 우리 성준이 하나만 넣자.
좋아, 재지 잘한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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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좋아, 좋아, 좋아!
잘 뗐구나.
어. 빨리, 빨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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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패스 연결을 잘하는데.
좋아, 좋아. 힘이 아직 안 들어왔어, 아직.
아, 패스는 잘하는데.
지훈아, 앞으로. 반대 반대 반대.
그렇지! 재지 좋아! 재지 좋다! 좋아, 좋아!
오!
저렇게 앉는 건 좀 아니지.
아, 저거 아니에요!
아, 저거 좀!
아, 불어야지.
저거 아니잖아요!
그만해. 성질 왜 이렇게 내?
아, 네? 그래 또. 헤이, 현준!
저거, 아이씨, 야. 저건 아니지 않아요?
진짜 너무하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선수가 공을 보호하는 거는 행동의 자유가 없습니다. 단, 위험한 플레이가 진행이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유영주 화이팅!
야, 공 다 안아버려, 그냥.
뭘 다 안아버려.
못 차게.
우리 거!
윤영주, 윤영주!
아, 뭐야?
뭐야, 저, 아, 이쪽으로.
헷갈리네.
나이스 야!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좋다.
그러니까요. 헷갈리지.
얘가 윤영주 그냥 미움만 받지 뭐.
희한한 전략을 쓰네.
나이스!
계속 시비만 걸고. 시간 1분 있습니다.
야, 그냥 뛰자.
야, 아까워.
거기서!
그렇지.
오!
어, 좋아, 좋아.
서진아, 서진아, 제발!
얘들아, 빨리빨리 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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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얘들아, 침착하게 천천히.
빨리빨리 하라고.
좋아!
저거 저것도.
앞으로 가야지.
가, 가, 가!
더 가, 더 가서.
그래, 아, 야, 빨리 빨리 받아.
아!
성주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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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잡아! 빨리 잡아! 공격적으로.
헤이, 현준!
윤상 뒤로 가, 윤상 뒤로 가.
괜찮아, 괜찮아, 붙어, 붙어. 빨리 받아, 받아. 빨리 나와.
재성이가 있잖아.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쟤네 잘했다. 노란 머리가 반칙 유도를 반칙을 당하네. 야, 하고 가, 하고 가. 없잖아, 사람 없잖아, 하고 가. 재진아, 니가 해! 재진아, 니가 해봐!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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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성인. 어?
자, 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너 밀었냐고.
학부형들께서는 장소가 협소해서 자제분들 연습하고 대기해야 되니까 학부형들께서는 그 철망 밖에 나가셔서 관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 밀었잖아요, 지금. 아, 스스로가 발이 걸렸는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부형들께서는 장소가 협소하오니 철망 바깥쪽으로 나가셔서 관전 부탁드립니다.
아우, 그렇게 하면 유영주 제대로 다 안 봐줘, 맨날.
싫어?
아, 다 할 거 하는 건 다 하는데 뭐.
제가 잘해. 쟤 잘해, 쟤. 지금 잘해. 빨리 가. 정말.
제 스카우트해. <laughs>
지금.
어디에야? 어? 빨리 스페인반을 만들어갖고 애들 빨리 스카우트 해야지. 아우, 끝났어? 잘했어!